살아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안 그러면은, 네, 타릭 코스프레하고 수영장 뛰어들 수 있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만약에 가족이 있었으면은 <laughs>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런 거 보면서 느끼는 건 남의 돈 벌기는 정말 힘들다.
아,
그렇죠.
그렇죠.
항상 어른들이 말씀하시는 격언이 있잖아요. 남의 돈 뺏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
그렇죠.
네.
방금 로딩이 굉장히
여기서 이제 게임 시작됩니다.
네.
빠르게 됐네요.
역시 상위권 티어 사람들답게 인터넷이 좋아요.
그렇습니다.
게임에 그만큼 투자한 시간과 돈이 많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게임을 하기 위한 세팅. 저희는 방송하기 위한 세팅을 제가 열심히 했습니다만 오늘 안타깝게도 네.
열심히 하지 않았다는 게 느껴지는 그런 방송 세팅이 되어버렸죠.
네. 네, 그렇죠. 제가 정말 열심히 노력했는데 네, 안 될 건 안 되네요.
네. 아무래도 티어가 티어인 만큼 정글러가 벌써부터 이렇게 topside에 이미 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아무래도 bottom에게 캠핑을 몰아주거나 아니면 상대가 캠핑을 못 먹게 견제를 갈 수 있게 그런 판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topside에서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양쪽 모두.
네, 그렇죠. 벌써부터 보면 카르마가 bottom에 와드도 이미 해놨고 지금 서로 움직임을 주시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시작부터 뭔가 좀 다른 그런 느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네. 그러면서 감으로 먼저 일단 데미지 넣었던.
벌써부터 손에 땀이 나는데요?
네. 지금 카르마 선수 이 돈을 벌었거든요. 방금. 네, 8골드를 획득하셨고 이런 게 바로 다 snowballing의 기본 아니겠습니까?
아, 네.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아이, 그렇습니까?
<laughs> 라고 베리비터가 말하는데 제가 맨날 하는 말은 그런 거 중요하지 않다.
네. 네. <laughs> 네.
어차피 킬 먹으면 300원인데 8원으로 뭐 할 거냐.
네.
네, 그렇습니다.
자, ADC IM포드 선수가 정말 대차게 깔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한 대 맞았다고. 네, 대역죄인이 돼버렸어요.
네.
상위 티어들도 아는 거죠. Snowballing.
아, 그렇군요. 저 8골드가 이 게임의 승패를
<laughs>
저 8골드가 지금은 8골드지만 게임 끝날 땐 8000골드일 수도 있고.
좌우할 거다. 아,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상위 티어만 오면은 비약이 정말 우주급으로 커지는 <laughs> 네, 저희 중계진이에요.
아, 그렇습니다.
네.
왜냐면 저는 가본 적이 없는 천상계.
네, 그렇죠.
그 천상계이기 때문에 판타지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저는 애초에 노력도 안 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아, 예.
네, 별로 신경 안 썼어요.
아, 근데 원래
네, 노력도 안 하고 해설하러 왔기 때문에.
캐스터는 원래 롤할 못이어, 그러니까 게임할 못이어야 더 좋다라는 그런 평이 있기 때문에.
네.
저도 확실히 요즘에 좀 그런 걸 좀 느끼고는 있어요, 또.
아, 그렇군요. 어떤 면에서 그런 거 느끼시나요?
아, 옆에 있지 않습니까, 이 지금.
아, 네.
<laughs>
<laughs> 네.
아, <laughs> 이게 모르는 척 넘어가려 그랬지만.
네. 그래서 끝까지 칭찬이 듣고 싶었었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네. 어찌됐든, 네, 지금 라인전에서는 정말 양팀 다 치열한 모습.
지금, 이거 스네어가 걸렸죠?
자, 주 선수 11호가 네, 데미지 딜링 살짝 손해봤어요.
이거 굉장히 아픈데요? 이거
공격적인 모습이에요, 헬키.
네. 자, 가서 네.
렝가도 topline에서 처음 강하기로 얘기하면은 얘기 안 하기 서럽거든요.
그렇죠.
자, top라인 강자 중 하나인 렝가.
지금 그렇습니다.
특히나 초반에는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라인에서 지금 라인 주도권을 잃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다 딜교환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평가로만 따지면 북미에서 렝가를 가장 잘한다는, 한국인이 아니에요. 그냥 북미에서 정말 렝가를 가장 잘한다는 선수로 꼽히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 그렇습니까?
네.
솔직히 별로 말해주긴 싫은데 아무튼 뭐 오늘 활약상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이래서 애증의 관계. 아, 예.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love and hate라고 하죠, 영어로는.
그렇습니다. 많이, 그렇죠.
네. 자, 오, 그래도 정말 압박을 강하게 넣어주고 있는 헬키 선수 모습입니다.
네.
근데 그런 것 치곤 자크 선수가 굉장히 CS도 잘 먹고 잘 버티고 있어요.
네.
이제 들어오는 CS 먹으면은 이제 비슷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지금 기분이 좋을 게 헬키 선수는 아마 평생, 어쩌면 처음일 수도 있어요. 본인의 이 주챔프를 내전에서 사용해 본다는 게 항상 밴을 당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처음인데 아마 그런 만큼 욕심이 있을 겁니다.
네. 네. <laughs> 그렇죠.
좋은 모습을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보여주고 싶을.
근데 미박도 먹어보고 싶고. 그렇죠.
MVP를 탐내고 있는 저 선수 지금.
네. 네.
아니 뭐
굉장히 CS 잘 먹어요, 자크 선수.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얼마를 잘하던 말든 헬키가 MVP가 될 가능성은 없다는 거죠.
<laughs> 네.
왜냐면 제가 그것 중에 한몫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본인의 개인적인 친분을 이용해서, 개인적인 관계를 이용해서, 네, 아, 그냥 주기 싫다.
그냥 주기 싫어요.
이렇습니까?
간단하네요.
아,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해도 됩니까?
예, 그렇죠.
네.
아, 그럼요.
저희 집 그 지하방 스튜디오 안에 지금 모기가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과연 그 모기가 누구를 먼저 물까? 네.
운인 것 같기도 하고요, 저는.
아, 네.
예.
<laughs>
지금
지금 top라인에서 각자 장인 챔프답게 굉장히 적극적이게 딜교환 잘해주고 있죠.
그렇습니다.
트로피 쪽에서는 지금 렝가가 조금씩 밀리고 있는 모습인데 과연 어떻게 될 갈 것인가?
아무래도 지금 이제 자크가 라인을 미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아마 엘키 선수가 점점 더 파밍하기 힘들어지지 않을까 싶네요.
네. 타워 아래서 뭐 먹는 CS를 먹는 거는 뭐 기본적인 그런 지금
어우,
어우, 네.
지금 킬각이었는데 바로 그냥
네. 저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기 때문에 플래시를 써준 거예요.
네.
지금 두 분 다 너무 킬각을 잘 보고 있기 때문에
네.
빠른 판단을 굉장히 잘했죠.
네. 좀 고요해 보이지만은 지금 나름 굉장히 서로 지금 치열하게 지금 어떻게 주도권을 가져가려고 지금 싸움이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네. 네. 선수가 뒤쪽에서 텔레포트.
그렇습니다. 아, 이거 미니언 이렇게 많으면은
네. 자, 미니언도 아프거든요.
네. 자크가
자, 그래서 뒤쪽에서 그레이브스가 올라와 주는 거를 눈치를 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와우, 자크가
지금
지금 이제 이거 다이브를 하려고 하나요?
네. 일단 들어와서 타워 밑에서 교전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
근데 이거 렝가가 굉장히 기민하게 잘 움직일 수 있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네.
네. 아, 근데 지금 플래시가 없었던 만큼 조금 이제 자크 패시브를 이용해서 좀 더 욕심을 부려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자, 그렇죠. 앨리스도 깜짝 놀라서 다시 돌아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서로 강자인 걸 인정을 한 거죠.
그렇습니다.
그런 건가요?
그렇죠.
예.
일단 딱 강해져서 돌아와라.
<laughs> 아, 예.
네. <laughs> 지금은 안 죽이겠다.
<laughs> 넌 이렇게, 너를 이렇게 보내기 싫다.
네.
재밌는 게임을 위해서 강해져서 돌아와라.
그렇죠. 마치 그 만화로 치자면 그 피안도란 만화.
그렇죠.
네, 주인공이 꼭 보스 죽일 때쯤 되면은 보스가 주인공을 이렇게 묵사발로 만들어 놓고서 다음번에 와라.
<laughs>
네. 그 동시에 이렇게 작가의 밥줄도 길게 만드는. 네. 그 어떻게 보면 블루소드가 아니겠습니까?
이게
아, 그렇죠.
네.
그 메인 그거죠.
네.
그렇죠.
작가의 그거를 높게 만드는 게 있는데.
근데 메인 밥줄이죠. 네. 평생 블루소드기예요.
선수 적극적으로 지금 궁을 사용하면서 지금 공격을 당하고
자크 지금 이거 지금 근데
네.
있는데
그레이브스가 너무 적절한 타이밍에 갱을 왔죠?
뒤쪽에 합류한 그레이브스.
이게 이렇게 이걸 빠져나갈 수 있을까요?
궁을 사용했어요 지금.
지금 빠져나갈 수 있을까요?
궁을 사용해놓고, 아, 네.
아, 이렇게
아,
빠져나가는 성공하는 모습이에요.
빠져나가네요.
지금
자, 그래도 여기서 이거 도망간 거 대단하네요.
10년 감소했네요. 네, 그렇네요. 정말 뭐랄까요, 헬키의, 그러니까 렌가의 상징은 궁을 쓰면서 킬을 가져가는 건데 헬키의 상징은 도망다니는 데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laughs> 그렇군요.
강해져서 돌아와라.
네.
<laughs> 다시 한번
아, 강에서 돌아온 거군요.
못 본 척 해주겠다.
네.
본인은 뭐 저걸 지금 막 슈퍼 플레이다 이런 포장을 하고 있을 텐데 아니에요, 그냥 도망간 거예요.
네. 아. <laughs> 벌써 이렇게 본인이 어떤 반응을 할지만 예상하고 있는 이상민 해설의 모습이에요.
아, 그래도 아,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오랫동안 호흡 맞춰보고 알고 있던 사이라는 건 아니겠습니까?
네, 뭐 그렇죠.
그렇겠죠. 서로의 심리 상황을 알 만큼.
네. 네, 그렇죠. 이미 지금 이제 이상민 선수가 하고 있는 거나 다름없어요.
아, 그렇죠.
플레이하고 있는 거나. 네.
하이 무슨 아바타 수준으로 심리 상황을 읽고 있는 이상민 해설.
네, 그렇죠. 네, 이미 지금 텔레파시가 다 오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지금 뭐 CS는 거의 비슷비슷하고
어우, 그렇습니다.
네.
모든 라인 지금 다들 안정적으로 라고 후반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모기는 지금 타이밍을 노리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저희의 지금 다리와 팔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뭐랄까요, 인터넷도 안 돼. 정말 쾌적한 모기나 이런 해충이 없는 그런 환경도 못 만들어주고 정말 뭐랄까요, 정말 탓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네요.
네. 제가 잘못했네요. 네. 제가 잘못했네요.
그렇습니다.
네. 저는 이 모든 탓을 로저스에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네. 모기도 인터넷 안 되니까 화난 거거든요, 지금.
아,
그렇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영광은 로저스에게.
네, 그렇습니다.
오늘 MVP는 로저스에게 주면 되나요?
그렇습니다.
요즘에는 모기도 와이파이를 사용하는군요.
네, 아, 네. 그렇죠. 로저스. 네, 모기도 이렇게 뭔가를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네.
아, 그렇군요.
저거 자크 패시브 보면 굉장히 모든 힘을 다해서 때리거든요.
그렇죠.
보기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네.
네.
아직까지 이렇게 양쪽 다 킬이 나오거나 그런 모습은 안 보였어요.
아쉽게도 top에서 킬이 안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왜 그러십니까? 헬키가 킬을 딸 수 있는 것도 아니, 그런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아, 예, 네. 다른 거를 의미한 거라면, 네, 제 웃음이 잘못됐겠네요.
그렇죠.
네, 뭐, 딴다는 의미셨겠죠?
아, 뭐, 네, 뭐, 다음에 넘어가죠, 예.
네, <laughs> 말이 없으시죠? 네.
<laughs>
거의 10분이 다 돼가는데 아직까지 킬이 안 나오고 있죠?
네.
슬슬, 뭐, 아까 제가 말했듯이, 보통의 이 사냥꾼 렌가랑은 다르게, 이 탱템을 올려주는 렌가.
네.
정말 겁쟁이 렌가라고 할 수 있는가요? 정말 뭐라고 할까요?
<laughs>
사실 근데 저게 헬키만의 이런 트레이드 마크의 이런 템트리일 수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같이 이 게임을 해본 결과 굉장히 연구가 잘 됐고 굉장히 좋은 템트리긴 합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저게. 네.
그 탱템을 조금 두른 렌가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렇죠. 지금 보시면 지금 망자의 갑옷을 올리는, 오래간만에 지금 이름이 생각이 잘 안 나네요. 망령의 두건을 올리면서 좀 안정적으로 이렇게 라인 타는데 저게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망령의 두건.
딜이 제법 들어가고 비비는 데미지로
그렇습니다.
네.
뭐 잘 죽지도 않고 이니시 하기도 나쁘지가 않아서, 물론 헬키처럼 이렇게 좀 장인급의 그런 숙련도가 필요한 그런 기술이긴 하지만 그리고 그게 가능한 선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굉장히 괜찮은 템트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렝가 W 자체가 굉장히 라인 sustain에 좋기 때문에 그거와도 망령의 두건이 시너지가 있죠.
네. 그렇죠. 문제가 하나 있다면 저렇게 이렇게 막 렝가 하나로만 이렇게 모든 게 다 가능할 수도 있으니까 챔피언 풀이 정말 한숨 나오죠.
네. 네. <laughs>
뭐만 해도 렝가, 저거 해도 렝가, 이것도 해도 렝가.
그렇죠. 그렇죠. 렝가, 렝가, 렝가.
아, 정말.
그런 거죠.
그런 한 챔피언에 대한 사랑이.
저거 하나 없어지면 플래티넘급으로 실력이 떨어진다는 설이 있던데.
<laughs> 네, 렝가 하나 빼면 플래티넘 되는 지금 현 챌린저예요.
그렇죠. 이거 헬키 선수 한번 인터뷰해야겠는데요, 끝나고?
네. 그렇죠. <laughs> 이전에 뭐 비하인드 스토리를 여기서 말씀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헬키 선수가 최근에 그 티어에 대해서 이렇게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죠.
아, 그렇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그 챌린저였었다가 이제 마스터를 구경하고 왔는데, 왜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도끼 그 덕후에서 만든 1, 2에서 만든 연결고리라는 노래.
네. 네.
그래서 그걸 만들어줬는데, 그 가사가 이랬지 않습니까? 뭐, 헬키가, 승훈이가 가는 이제 연결고리, 마스터 가는 소리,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왜?
<laughs> 네.
헬키 선수가 이걸 듣다가 이제 멘탈이 한번 나간 적이 있었는데, 뭐 제 입장에서는 재밌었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네, 뭐 정승원 선수도 이렇게 훌륭한 선수입니다. 마스터 때에 있는 유명한 선수인데 워낙에 이미지 자체가 이렇게 조금 사람들이 장난을 많이 치는 친근한 이미지다 보니까 이제 헬키 선수도 같이 엮어서 같은 마스터다라고 이렇게 불렸었던 건데 헬키 선수의 기분이 조금 안 좋았나 봐요.
근데 왜 헬키는 싫어할까요? 그렇죠. 제가 그 비하인드 스토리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아침에 들어왔는데 노멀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아, 노멀을요?
그래가지고 제가 헬키 선수가요. 그래서 제가 왜 노멀을 하냐 이랬더니 TACC 나오기 전, 그러니까 TACC 나왔을 때 챌린저 무대를 가지고 나오겠다라고 이렇게 쫄보 마냥 이렇게 돌리지 않고 있는 겁쟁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이렇게.
네. 아, <laughs> 네. 아, 네. <laughs> 그렇죠. 네.
아, 정말.
근데 정작 준비 열심히 했는데 생방송 안 되고 지금 녹화 방송 되고 있어요.
그렇죠.
<laughs>
그렇군요.
<laughs> 그래서 아까 전에 저한테 개인 메시지도 보냈더라고요.
네.
정말 화가 난다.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아, 네. 생방송이 아니다.
예, 생방송 해달라.
네.
이렇게 막.
지금 도와주시는 방법 중 하나는 지금 로저스에 전화해 주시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아니면 뭐 인터넷 하나 사시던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뭐 그렇죠. 뭐 집 사주는 것도 좋아요.
도네이션을 통해서
네.
아, 그렇죠.
집 바뀌면 회사 잘 되는 집으로 또 옮겨주시면 저희도 괜찮은 겁니다.
네. 그럼요. 뭐 한 20만 불 정도 보내주신다면 도네이션 저희가 뭐 게이밍 하우스 하나 만들어가지고 완벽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뭐 저희 스튜디오 꾸릴 수 있는 거니까요. 20만 불이면.
그렇죠.
여태까지 킬은 없지만 정말 딜교환 서로 잘 주고받으면서 손에 진땀을 지게 하네요.
네.
네.
뭐 조금 그나마 이제 미드가 이제 조금은 이제 뚱이 선수가 이제 CS를 조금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나머지 라인은 크게 그렇게까지 차이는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top 같은 경우도 정말 CS 똑같이 잘 먹었고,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정글러 서로 지금 중간에서
네, 지금 정글 쪽에서 다시 한번 싸움 벌어졌어요.
네.
만났죠?
네, 하지만 뒤쪽으로 빠르게 합류한 빅토르. 다행히 유혈 사태로까지 네. 유혈 사태까지 벌어지진 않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활발하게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네. 아, 저 친구는 안 무는 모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렇습니까?
네, 저 친구는 사이즈가 크니까 사이즈 큰 모기들은 안 물어요.
저게 물면은 아마
저희들. 네.
물면은 통풍 갈 것 같은데요, 제가.
저거는, 네.
그냥 뭐 그냥 죽이는 걸로 끝나지 않을까.
저건, 네, 물면은 벌가, 아, 네.
그러면서 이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첫 번째 킬이 나오나요?
그렇죠. 모기 얘기하고 있다가 첫 번째 킬, 11가
아, 이렇게
아, 11가 더군다나
몰가를 잡아내면서,
매서운 갱킹이었어요.
원딜이 이렇게 가져갔는데 이거 의미가 크죠?
네.
아, 저 마지막 팔을 잘 막았죠.
자, 뒤쪽에서 따라온 헬키. 헬키 렌가. 네.
지금 5stack이 쌓인 걸 보고 들어갈까 하다가 이렇게 그냥 안 들어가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죠.
정말 그렇죠.
그러면서 서로 다 부시에 숨으면서 눈치를 보고 있어요.
방금 갱킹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매서웠죠.
그렇죠.
와드, 아, 이렇게
자, 네, 이러면서 이쪽에서 다시 한번 교전 벌어집니까?
지금 그레이브즈가 지금 가고
이런 같은 경우는
네.
있거든요.
그레이브스가 오기 전에 승부를 봐야 되는데 일단 그레이브스가 도착한
지금 또
그러면 또 궁 쓰고
이상.
궁 쓰고
도망가겠죠. <laughs>
네.
도망가나요?
아, 이번에 근데 다른 게 지금 핑크 와드가 있어요.
아, 이거 이렇게
자, 네, 일단 슬로우 걸어놓고 그 위쪽으로, 아, 네, 이번에도 도망가는 데
아,
아니, 정말 뭐랄까요, 즐기는 데는 정말 뭐 있는 선수네요, 정말.
성공했어요.
근데 사실 방금 컨트롤이 굉장히 좋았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점프를 하고 플래시를 쓰면서 순식간에 이제 거리를 없애고 침착하게 스택을 쌓아가지고 이렇게 베이까지 하려고 했던 그런 모습.
네.
그렇죠.
정말 좋은 모습이었어요.
이상빈 해설이 생각하기에 오늘 정말 헬키 선수를 이렇게 깔 만큼 깠죠? 네, 슬슬 이렇게 눈치 보시는 것 같아요.
아예 그렇다기보다는 방금 좀 잘했네요, 사실.
네.
뭐 눈치 보는 그런 사이는 아니라 가지고, 예.
네, 아, 잘, 네. 아, 눈치 보는 사람이 아니가지고요.
지금
네.
저는 개인적으로,
고치는 놓쳤죠?
네. 아, 뭐 삐지거나 뭐 그런 건 아니죠?
지금
그럴 리가 있나요?
네.
뭐.
그레이브스 올라오고 있는데 이거를
저 이거 2대2 싸움인데 지금 그레이브즈 쪽이 좀 더 유리해요, 지금.
네, 아, 이러면서 2대2 구도. 아, 네.
지금 그레이브스 궁은 없지만 그래도 딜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일단 그러면서 고치 맞추는 성공했어요.
네. 아, 이렇게 선수 위험하죠?
네, 그리고 위험하죠.
네, 헬키 선수, 아, 잡혔어요.
아이고, 자크 선수가 이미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잘 살아왔다가 이런 곳에서 죽다니요.
네. 그렇죠.
<laughs> 아, 헬기 선수 정말 근데 여러 번 잘 살았는데 많이 아쉬울 것 같아요.
네. 방금 전 들어오는 합류 타이밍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조금 아쉬웠어요. 앨리스가 잡힌 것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고요.
지금 그러면서, 예.
아, 앨리스마저 잡히게 된다면 이거 얘기 달라지는데, 아,
이런 거 같은 경우 패시브
오히려 앨리스 선수가
고치!
놓쳤죠? 아, 근데 하지만 그레이브스
근데
네.
오면서
그레이브스 선수가 지금 주변에 있어서 이게 타워 거리에
네.
그냥 패시브 아,
닿나요? 아, 닿지 않았네요.
네.
아깝네요.
예. 그래도 뭐 패시브라도 빠져서 그래 뭐 천만 다행이라는 그런 표현을 써야 될 것 같네요.
네. 잡혔더라면 정말 대참사 일어날 뻔했었는데 말이죠.
네, 아무튼 그래서 장군 멍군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네. 양팀 다 지금 킬 스코어는 1대1, 그리고 오브젝트는 아직 먹힌 게 없어요.
맞습니다.
드래곤 하나 빼고는요.
그래서 적어도 저는 그나마 그래도 그 레드팀이 좀 더 기분이 좋다라고 말하고 싶을 게 아무래도 양쪽 top laner 모두 탱라인인데 탱커가 이렇게 킬을 먹는 것보다 아무래도 이렇게 주력 딜라이너인 11위가 킬을 하나 먹은 게 기분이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충분히 그렇죠. 그리고 앨리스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근데 하지만 블루팀 쪽에서는 성장형 정글러인 그레이브스가 굉장히 잘 크고 있고,
네.
네.
하지만 그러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굉장히 비슷비슷한 상황이죠.
그러면서 지금 매섭게 지금 미드 라이너가 지금 갔는데, 저
지금 매섭게 이거 하지만 데미지가
네, 이쪽에서 다시 한번,
이거
살짝 부족할 것 같긴
네.
큐브만 살리면,
해요.
아, 일단 잡아냈어요.
쪼니 선수 굉장히 날카롭게 들어갔죠, 저거는.
어우, 저거는 블라디가 굉장히 잘해줬는데요.
네, 굉장히, 정말 크죠. 이렇게 한 거는 정말.
블라디에게 킬이 들어갔다는 거는 지금 파밍도 잘 됐는데 한타에서 정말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그런 블라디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쪽에서 달려들은 헬키 선수의 랭가였습니다.
되게 깔끔했죠, 렌가.
그렇죠. top은 정말
정말 뭐랄까요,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정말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챔피언 딜량 보면은 딜량은 엄청 높은데 그게 다 서로 싸워서 난 딜량이는 <laughs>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
게임에는 별로 <laughs> 지장이 없는. 네. 그래도 두 사람 다 정말 challenger 레벨의 top 다운 그런 멋있는 경기를
네.
그렇습니다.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챌린저들의 대결, 챌린저들의 싸움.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top에서 싸워서 그런지 별반 다를 거 없어 보여요.
<laughs>
네, top이라서 그런지.
그런 소리 하시면 안
아, top이라서 그런지
그런 소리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뭐. 네.
하시면은 좀 위험한 발언 아닙니까?
<laughs> 아, 그런가요?
이거 제가 알기로는. 네.
아, 제가 뭐 top을, 아, 네, 제가 top user분들을 차별했군요. 아, 죄송합니다.
저 미묘한 컨트롤 하나에 얼마나 많은 스노우볼이 굴러갈 수 있는데.
네. 아, 그렇군요. 네, 아, 제가 top을 못이라 죄송합니다.
사과하셔야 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전국의 top laner들한테 사과하셔야 됩니다.
네. 저 대국민 사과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아직까지는 진짜 물론 지금 파란팀이 조금의 우위는 가져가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막 크게 기울어지진 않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 카르마를 조준해가지고 공 한번 써봤는데 다
네. 자.
카르마 선수가 잘 피했죠.
안 맞았죠?
이거 다 맞았더라면은 얘기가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만, 맞진 않은 모습이었어요.
그렇죠.
하지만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시비르랑 카르마가 떨어져 있는 걸 노리면서 저런 판단도 할 수 있군요.
네. 아, 이거 위험하죠
자, 그런데 뒤쪽에서
이거 위험하죠.
지금.
다시 징크스, 아, 네.
지금 블라디가,
빅토르.
아, 이거 지금 킬각이죠.
이거 지금 굉장히
이렇게 되면은.
아, 궁 맞았거든요.
위험한데요?
아, 이렇게 되면 죽었죠.
이거, 아, 잡힐 수밖에 없어요.
아, 이렇게 되면은 뭐랄까요, 정말 쪼니 선수를 아무도 못 막게 될 텐데 한타 간다고 해도 정말 아무도 못 막는 그런,
네.
이것도 저렇게 카르마도 잡혀버리네요.
아우, 네, 그러면서, 네.
연계가 살아있네요.
자, 이렇게 된다면 파랑팀 쪽으로 크게 기우는 그런 모습이죠.
네, 게임이 너무 크게 기울어지죠. 이렇게 되면은 지금 딜라이너인 지금 블라디한테 2kill이 들어갔고 게임의
네.
지금.
주도권 자체가 파란팀한테 너무 크게 지금 돌아왔기 때문에 좀 무난하게 흘렀다가는 지금 힘들어져요. 그래서 렌가가 지금 내려왔죠. 지금 뭐라도 하기 위해서
그렇죠. 뭐라도 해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이거, 어우,
그래도 일단 랭가가 나와서 일단 1kill 해줬어요.
깔끔하게 잡아냈죠.
확실히 아무리,
데미지 많이 넣어주고 있고요. 아, 그래도 그레이브스라도 잡아낸다면은, 아, 이건, 네.
헬키 선수 이거, 갑자기 이거 드래곤 뺏기는
아, 헬스가
아, 그렇죠.
위험을 기회로 돌렸죠?
정말 방금 내려온 로밍은 솔직히 정말 미친 로밍이었죠.
그렇습니다. 여기 가능한가?
그렇죠. 네.
스틸은 하질 못하네요.
까지는 조금 무리가 있었었고요.
네, 그래도 뭐 1kill이라도 가져갔네요, 다행히.
그렇습니다.
하지만 뭐 1kill 가져가긴 했지만 대세에 영향을 끼쳤던 그런 플레이까지는 아직은 아니에요.
네. 아직까지 벌어진 차이는 큰 상황이기 때문이죠.
용도 가져갔기 때문이죠. 말했듯이 방금 먹은 용은 이제 바다 물용이라고
이거
네.
표현했는데 서스테인 올라가요.
보면 자크가 플래시 써서 궁하면은, 이런 블라디가 또 킬을 가져가네요.
아, 여기서 자크가 이렇게 되면은, 아.
바드가 3용에 거의 분당 CS.
자, 전반적인 라인 자체가 지금 다 완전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블라디가 거의 지금 여기
이렇게 되면은 막을 수가 없죠.
네.
돌아다니는 이런 모기가 아닌 정말 흡혈귀가 되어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판이 마련되었죠.
지금
선수 입장에서 지금 많이 답답할 것 같아요. 지금 게임이 잘 안 풀리고 있어서.
이렇게 렝가가 로밍을 다니면서 굉장히 암살하기에 좋은 캐릭인데 아무래도 top에 이렇게 묶여있다 보니까 많이 답답할 거예요.
sustain 면에서 렝가보다는 아무래도 자크가 더 좋다 보니까 지속되는 딜교에서 헬키 선수가 조금씩은 밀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제 블라디가 이렇게 점점 정글로 거침없이 들어가고 있죠.
네. 이렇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저 웨이브 때문에 헬키 선수는 top에다가 지금 텔레포트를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거를 그냥 기다리나요? 주변에 앨리스 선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판단을 내린 건지 모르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일단 양팀 지금까지 경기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지금 파랑팀이 계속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팀원들 간의 그 커뮤니케이션, 스킬 연계가 상당히 좋아서 킬을 가져가는 조금 더 수월한 그런 모습이었었고요.
그렇죠. 무엇보다 좀 쪼니 선수가 좀 활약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죠, 이 게임에서.
네. 자, 쪼니 선수 진짜 뭐 있나요? 비블리 선수만 만나면은 날아다닙니다, 경기에서.
<laughs>
네. 어떻게 보면 흔히들 말하는 그 인간 상성이라는 게 여기서 증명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아, 확실히 그렇죠.
아, 물론 같은 라인은 아니더라도요.
항상 상대 팀에 있을 때 좀 좋은 모습을 쪼니 선수가 유독 좀 보여주는 건 사실이긴 하네요.
네. 네, 저 나방이에요. 괜찮아요. 네.
나방이군요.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이거저거 많은 곤충이랑 같이 사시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 집이 친환경 하우스다
더불어 사는 사육이죠.
아,
보니까
아, 예.
그렇습니까?
집에 벌레가 많아요.
그렇군요.
자크가 지금 딜교를 해주고 있는데, 이 딜교가 자크 입장에서 지금 좋은 딜교지, 렝가 입장에서 좋은 딜교는
네.
그렇습니다.
절대로 아닌 것 같거든요.
이거 지금 카정 들어온 그레이브스를 잘
아, 이거 지금,
그렇죠.
끊어줬는데 지금 블라디가 너무 잘 컸죠?
네.
아, 이렇게 되면은,
아우, 저 데미지, 어우, 순식간에 사라진 거 보세요.
아우.
오히려 지금 자크, 뭐랄까, 이 진이 킬까지 가져가게 된다면은,
네. 어우, 진까지 킬 가져가고 경기 완전,
오!
아, 정말 스나이퍼네요.
어우, 네.
정말
자.
게임이 너무나 크게 지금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맞으면서 그냥 들어가요.
지금 흔들립니다.
저는 오히려 뭐랄까요, 아무래도 쪼니 선수가 미드 라이너가 아니기 때문에 미드 라이너인 이단 선수가 쪼니 선수를 조금 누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레드팀이 좀 더 우세, 그걸 바탕으로 레드팀이 좀 우세하지 않을까 했는데 오히려 반대로 쪼니 선수가 이담 선수를 압도하면서 게임을 유리하게 진행시키고
아, 뭐, 네. 네. 네.
그렇죠.
있어요.
예상했던 대로 전혀 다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이래서 뚜껑은 열어봐야 한다.
그렇습니다. 특히나 내전 경기 시스템 자체가 단판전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단판전에서는 정말 변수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네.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결과가 나오고 있어요.
처음에 얘기했던 정말
정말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정말 계속 싸우는데요.
그렇습니다.
나중에 이거 데미지 딜량 체크해보면은 의외로 둘이 제일 높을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러고도 충분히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 공방전을 보아하니까요.
서로 하도 때려대가지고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초반에 있었던 8원 snowballing,
하지만,
네.
그거는 거짓된 <laughs> 그런 거짓된 가설로 판명이 났죠.
<laughs> 아, 그렇죠, 이제. 이제 우리 서포 베리비스 나와.
네. 자, 이렇게 된다면, 네.
지금 정말 블라디가 CS도 정말 잘 먹었고
그렇죠.
전체적으로 블루팀 라이너들이 CS를 다 잘 먹었네요.
그렇죠. 아, 블루팀에 비해서 좀 못 먹은 것 뿐이지, 레드팀도 CS 수급량은 상당한 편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미드 라이너가 아무래도 좀 힘든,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CS 수급이 조금 낮긴 하지만, 그 외에는 굉장히 CS 수급량이 높은 편에 속하죠.
네.
지금 카르마가 이거를 굉장히
자, 네.
아, 정말, 포도 선수 오늘 날카롭네요.
아쉽네요.
뭐랄까, 정말 등이.
네, 그렇습니다.
경기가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22분인데, 거진 한 이제 5천, 거의 한 6천원가량 차이가 나고 있어요.
그렇죠.
이 상황에서 특히나 이 레벨대에서 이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면 사실상 경기의 무게가 많이 기울었다고 봐도 무방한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snowballing을 너무나도 잘 굴리고 어떻게 하면 snowballing을 굴릴 수 있는지 잘 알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힘든 사정이거나 못
네. 헬키 선수는 지금 눈물을 머금고 지금 bottom을 지켜보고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은 아무것도 안 하고 top에 있었는데 bottom 타워가 사라지는 마법. 이게 top laner들만 느낄 수 있는 그런 마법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3라이더 애환이죠. 이게 또 자기만 빼놓고 남들이 치고받고 싸우면은 자기는 딱 트포 하나
그렇습니다. 네.
정말 근데 정말 잘 싸우네요, 두 사람.
맞추고 내려왔는데. 그렇습니다.
아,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아까 말했듯이 이 딜교 자체가 렝가 입장에서는 별로 좋은 딜교가 아닌 게 계속해서 이렇게 리그에서 손해를 보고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뭐 헬키 선수 입장에서 한 번이라도 이겨봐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이거
그렇죠.
블라디가 지금 굉장히 아프네요.
네. 아, 이렇게 되면서
지금
아, 플래시 킬.
네, 하지만
아, 네, 그레이브즈의
하지만
그레이브스의 데미지.
데미지가 상상을
오우,
그레이브스도
초월하네요.
오우.
성장을 엄청 잘했어요.
네. 깔끔하게 밀려버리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렇죠.
지금 그레이브스가 계속 저렇게 오히려 빅토르를 잡나요?
이쯤 되면은 빨강팀 전의를 상실하겠다. 네. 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아, 저걸 저렇게 잡네요.
그레이브즈가 이렇게까지 성장을 하게 되면은 데미지면 데미지.
네.
이게
아, 네.
아, 그래도 이런 게 좀 생겼네요.
그런
예. 네. 근데 지금 아무튼 뭐 계속 말하지만 지금 AP 데미지는 블라디미르가,
예, 헬키 선수까지 이렇게 잡히면서
AD는 이제 뭐 그레이브즈가, 그리고 뭐 탱커들도 뭐 탱커대로 클 만큼 컸고, 원딜 역시 2kill 6어시스트를 가지고 있고 CS 수급이 원활하게 된 상태.
네. 네.
정말 이보다 완벽한 승기를 잡았다라고는 표현하기가 힘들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snowballing을 잘 굴리는 선수들이다 보니까 벌써 25분이 아직 채 안 됐는데 거의 8,000골드 가량의 차이가 나고 있죠.
네. 그렇네요.
아, 지금 레드팀 입장에서는 너무 답답할 것 같아요. 사실 레드팀 입장에서 할 수 있는 플레이가 거의 없는 상황이고 남의 실수를 이렇게 좀 되받아치는 정도가 지금 최선의 플레이일 텐데,
그렇죠. 그렇죠. 실수도 거의 한 큰 걸로 한 세네 번 해야 되거든요, 지금 상황에서.
그런데 이제 그런 실수를 이렇게 쉽게 해줄 그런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네.
많이 답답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일단 이렇게 지금 공을 뽑아서 지금 공격을 하고 있죠.
맞습니다. 지금 이거를 굉장히 다 잘 맞췄네요.
아, 데미지 보세요.
지금 용도 가지고 오는 판이고 굉장히 답답할 것 같아요.
네.
지금 레드팀에선 변수를 만들 수 있다면 헬티 선수가 변수를 만들 수 있다고 보십니까?
힘들죠, 사실.
힘들죠?
힘들죠?
<laughs> 본인이 말씀하고 본인이 이렇게 여쭤보신 것도 좀
네.
<laughs>
뭔가 좀 말이 안 된다 생각하지 않으세요?
표정이 이미 불신이 가득 찼는데 제가 저한테 무슨 대답을 원했는지
네. 네.
아닙니다.
모르겠지만은
네.
아닙니다.
불가능합니다. 거의 지금은.
네.
예.
좀 조금 더 굉장히 긍정적인 답변을 기대하고 물어봤지만
네.
아무래도 지금 레드팀에서 유일하게 희망을 걸 수 있는 거는 상대팀의 실수밖에 없죠.
가차 없군요.
그렇죠.
자력으로 뭔가를 하기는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편이 이렇게 실수를 하는 플레이를 캐치하는 그런 식의 게임, 그런 식의 운에 맡길 수밖에
네.
그렇습니다.
없는 것 같습니다.
실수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지금 snowballing이 하도 굴러다니까 지금 내 정글도 내 정글이 아니에요.
네.
지금 그레이브스가 지금 블루 지금 뭐 그런 다가오고 있어요, 혼자서 지금.
그렇죠. 지금 보세요.
그렇습니다.
지금 렝가가 개를 못 먹고 지금 몰간한테 쫓기고 있습니다.
아, 정말 그렇습니다. 블라디 왔고 정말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
생각이긴 한데
네.
정말 잘 버티고 있긴 한데 생랭가인 만큼
지금 정말 잘 안 돼요, 저.
네, 아, 지금 이것도 데미지가 상당하게 들어갈 텐데 말이죠.
정말
뭐 다 죽는다 뿐이지 죽기는 죽거든요, 저렇게.
네.
그렇군요. 이렇게 one side하게 흘러가네요, 한타가.
자, 어떻게 보면 정말 경기를 압도하면서 이기고 있는 파랑팀입니다.
아무래도 또 이렇게 압도적으로 이렇게 throwing을 하지 않고 정말 이렇게 한 사이드 이렇게 가는 것 역시 선수들이 얼마나 이렇게 한번 이렇게 시작했을 때 snowballing을 잘 굴리느냐를 증명하는 그런 게임이었고
네. 네.
네, 방금
네.
무난하게 게임이 끝나지게 된 것 같네요.
저 말로 GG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오늘 경기 중에서 제일 빠른 시간 안에 끝난 경기 아니겠습니까? 3경기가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자, 저희도 네. 어떻게 보면은 꿈에 그리던 조기 퇴근을 하게 됐는데 오늘 조기 퇴근하면서도 이렇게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편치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편하겠습니까? 인간적으로.
그렇죠.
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네, 여러분께 오늘 경기 여기까지 보여드릴 수밖에 없다는 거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가 꼭 무슨 일이 있더라도 좋은 인터넷으로 조금 더 나은 상황의 인터넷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정말 그래도 이렇게 녹화 방송이지만 그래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저희는 네, 여기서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너의 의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